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기 화요일인데 제가 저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저께 원달러가 1300원이 무너졌습니다. 국내 증시가 한 5% 이상 코스피가 급등했죠. 공매도 금지로. 그러면서 원달러가 1300 밑으로 떨어졌는데요. 자, 엔화가 지금 현재 보시면은 뭐 800원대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800원대. 굉장한 겁니다. 따라서 지금 원달러도 많이 빠지고 엔화 약세고, 그래서 제가 원래 엔 달러 엔 거래 딜러 출신입니다. 91년도부터. 그래서 또 엔에 대해서 저기 해외에 있을 때부터 뭐 시티은행 등과 같이 엔 거래에 대해서 활발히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 일본은행 엔화 개입도 받기도 했고요. 싱가포르에 있을 때 그리고 계속 또 엔에 대해서 제가 많이 컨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화 약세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잘못하다가는 또 여러분들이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엔 뭐가 지금 뭐 862원 100엔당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 숫자를 제가 잘 보질 못했어요. 제가 기껏 본 숫자가 과거에 보면은 어떤 숫자를 봤냐면은 과거에 제가 기껏 본 숫자가 한 900원대, 900 밑에 살짝 빠지는 정도, 이 정도였거든요. 866은 제가 지금 딜러 경험상 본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엔화가 지금 원화에 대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이 지금 한 150원대, 거의 엔 약세 이후는 여러분들이 잘 알 겁니다. 일본이 초통화 약세 정책을 지금 펴고 있거든요. 차트 보시면은 뭐 엔원이 150엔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수익률 곡선을 조정해 가지고 금리를 계속 장기 국채를 일본 JGB 본드 계속 사면서 수익률을 낮춥니다. 그렇게 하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런 문제 때문에 지금 엔화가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그러면은 당연히 미국하고 일본하고 금리 차이가 많이 벌어지죠. 따라서 사람들은 금리가 싼 엔화를 갖다가 차입을 해서 이 차입을 다른 통화, 달러나 뭐 원화 이런 통화로 뭐 바꿔서 투자를 하고 그래서 이익을 하는 캐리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엔화가 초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 엔이 150엔 이상 이렇게 올라가면은 미국이 짠지를 걸었습니다. 엔 약세, 자기 수출이 불리하니까. 근데 지금 제가 보면은 뭐 미국 재무당국도 엔 약세에 대해 그렇게 딱히 이제 말하는 부분이 없고요. 일본은 지금 자기 마음대로 지금 엔 약세, 그리고 제로금리 정책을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원이 여기 보시면은 뭐 이런 말도 못하는 어떤 말도 되지 않는 숫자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돼서 지금 일본 쪽으로 여행을 많이 가죠. 일본 가면은 뭐 하루치기로 많이 갔다 옵니다. 가서 물건 사도 일본도 또 물가도 조금 우리보다 조금 싼 모양이에요. 괜찮은 물건들 뭐 사도 면세되고 하면은 충분히 비행기 값이 빠지니까 일본으로 계속 지금 많이 가들 가고 있습니다. 엔 약세. 그리고 제가 이제 기사를 봤는데 요 기사를 봤습니다. 슈퍼 옌지 옌테크 열풍 지속 엔화 예금 자산 10조 원 육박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일본으로 이제 엔화를 바꾸고 가서 이제 여행 경비 나오면은 그걸 갖고 있든지 아니면은 또 옌을 사서 옌이 올라갈 걸 전망하고 지금 예금에 넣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옌은 사실 금리는 없어요. 금리는 지금 뭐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단지 어떤 한 차익을 보고 예금을 하는 걸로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은 얼마 정도 올랐느냐 하면은 지금 아이폰 값도 일본에서 사는 아이폰 15 프로를 구매하면 일본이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일본 가서 사오고 또 뭐 양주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동점 뭐 저기 파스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일본 가서 사오기도 하고 하여튼간에 이제 일본 쪽으로 지금 많이들 가고 있고 5,400억 원이 엔화 예금 통장으로 몰렸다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볼 때는 타이밍은 맞아요. 엔을 들고 갈 타이밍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엔화 잔고가 막 이렇게 엄청 많이 늘었네요. 지금 계속 늘었습니다. 엔 계속 늘고 있고 1조 굉장합니다. 지금 이렇게 늘고 있고, 자, 20대 30대들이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고, 1000만 원 넣을 경우 환율 10% 올 경우 한 차익 100만 원 발생한 10%. 괜찮잖아요, 그죠? 이게 괜찮습니다. 비과세입니다. 따라서 이거 갖고 있다가 또 일본 여행 갈 때 써도 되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엔화를 사는 것 강력 추천을 합니다. 하고 또 여러 가지 싸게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하시고 투자를 좀 장기적으로. 근데 문제는 지금 장기적으로 들고 가야 됩니다. 지금 당장 오르기는 조금 힘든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차트를 보면 그 부분 설명을 이제 드릴 건데요. 왜 그러냐면은 조금 장기 차트를 제가 한번 지금 yen 이야기가 나오면 저는 뭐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그만큼 yen trading을 옛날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yen trading을 말도 못하겠어요. yen trading을. 그래서 옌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번 봅시다. 한번 보면은, 자, yen 차트, 옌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옌원 차트.
자, 옌이 올라가려면은, 옌은 이게 올라가려면은, 자, 분모 분자 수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옌, 원화가 강세로, 이 숫자가 낮아야 되겠죠. 강세로 가고, 옌이 어떻게 됩니까? 옌, 달러 옌, 달러 옌이 옌은 올라가면은 반대죠. 아, 제가 좀 헷갈렸습니다. 옌, 원, 원달러가 올라가고, 이게 1,400원대 올라가고, 옌이 만약에 100원 한다. 그러면 1,400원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럼 옌이 강세로 가고 원화가 약세로 갈 경우는 옌이 폭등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이제 원달러도 1,400원으로 가다가 주춤주춤하죠. 가려고 하다가 지금 밀려가지고 1,300원대로 내려왔습니다. 자, 옌은 150원대에서는 계속 일본 외환당국이 눈치적으로 자기는 더 옌이 약세로 가는 게 더 좋은데 눈치를 보면서 개입 들어오면서 막는 척 하고 있습니다. 근데 yen 같은 경우에는 국제금융시장이 막 주식이 급락하고 막 시장이 어지러울 때는 옌이 강세로 갑니다. 이때 우리나라 원화는 또 약세로 가죠. 이때 옌원이 폭등, 하락적인 반응을 일으키면서 폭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1,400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900원 밑에 아래에서는 얘는 지금 매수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반드시 기회는 옵니다. 그런데 일본이 지금 현재 초완화 정책을 내년도 가야지 어느 정도 금리를 갖다가 조금 긴축적 할 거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요. 따라서 내년까지 조금 기다리는 시간을 조금 더 기다려야지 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900엔 밑으로 갈 때는 yen 강력 매수입니다. 자, 지금까지 일본 엔화 약세 어디까지 갈 것인가 말씀드렸습니다. 딜러 말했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